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들고 있는 건 곰취예요. 곰취는 동의보감에 기관지에 좋은 나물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기관지 내 염증도 없애주고 폐도 튼튼하게 해준대요. 봄엔 곰취 꼭 먹어야겠죠? 그럼 저와 같이 곰취 참치 쌈밥 만들러 가 보실까요? 물에 식초 한두 스푼 정도 풀어주시고요. 끝부분, 지저분한 끝부분은 이렇게 칼로 좀 잘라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오 분 정도. 자, 데치러 가볼까요? 자, 물이 끓으면 천일염 작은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자, 여기 대부터 이렇게 살짝 담궈주세요. 대 한 삼십 초 정도 데쳐주신 다음에 잎은 아주 부드러워서 살짝만 데칠 거예요. 자, 대가 삶아졌다 싶으시면 이렇게 잎을 담궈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자, 자, 이제 불 끄세요. 자, 얼른 찬물에 씻어주세요. 찬물에 헹군 곰취는 물기를 짜주세요. 너무 꼭 짜면은 잎이 찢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짜주세요. 그래도 어쨌든 어느 정도 물기는 제거돼야 되니까 체에 받쳐주시고요. 자, 이제 싸러 가볼까요? 자, 제일 먼저 해주셔야 될 거는 밥을 참기름 따뜻할 때, 참기름 지금 따뜻하게 데, 데운 밥이거든요. 참기름 한 스푼하고 밥 이게 지금 이백오십 그램이에요. 한 스푼 넣어가지고 이렇게 잘 비벼주세요.
꼭 참기름을 안 넣으셔도 되고 들기름 좋아하시면 들기름 한 스푼 추가하셔도 돼요. 간은 따로 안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살짝 덮어 놓으시고 이제 안에 들어갈 양념을 할게요. 우선 참치 백 그램짜리 참치캔 하나를 기름을 좀 빼주세요. 기름을 좀 따라 내버리시고요. 참치를, 참치 백 그램을 여기에 담아주세요. 아삭아삭 씹히는 맛을 위해서 양파 이거 삼십 그램이거든요. 삼십 그램을 양파를 잘게 다져주세요. 참치에 여기 볼에다 넣어주세요. 여기에 쌈장을 한 스푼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참기름 조금 섞어주세요. 자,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쌈밥 안에 들어가는 양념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 마늘 장아찌거든요. 마늘 장아찌를 편으로 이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요거 쌈밥 하는데 요거 하나씩 안에 집어넣을 거거든요. 그러면 쌈밥 먹었을 때 이게 살짝 아삭아삭 씹히, 씹히는 게 이게 또 킥, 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또, 음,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요거는 아사기 고추예요. 아사기 고추도 반 갈라서 이 씨 살짝 빼줄게요. 뭐 안 빼주셔도 굳이 뭐 상관은 없는데 씨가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해서 삼 등분 정도 해주시면 돼요. 요거, 네, 요것도 이렇게 한, 한쪽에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싸 볼까요? 곰치를, 곰치는 이게 잎 뒷면이거든요. 뒷면을 지금, 뒷면을 지금 위로 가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거 그냥 안에다 넣어버릴게요. 이거 그냥 안에다 넣을게요. 심도 잘라서 밥 넣으시고요.
그다음에 참치 넣으시고, 그다음에 마늘 편 썬 거 하나 넣으시고, 아삭이 하나 넣고, 그다음에 요거 안으로 해서 이쪽 한번, 요쪽 한번 말아서 이렇게 해서 말아주세요. 얘는 조금 작네요. 김치 끝을 바짝 잘라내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이렇게 얘가 통통해가지고 얘도 안에다가 넣어주시고요. 밥, 왜? 밥은 조금만 조금만 넣으시고, 자, 쌈밥 완성입니다. 기관지에도 좋고 칼로리도 낮아서 다이어트에도 좋은 곰취 참치 쌈밥 만들어 드시고 우리 건강해지자고요. 완소생의 요리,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